호석 씨! 잠시만요.
호석 씨, 하트 한번, 하트 한번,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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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
조심 조심. 우리가 조금 더 앞으로 갈게요.
네,
앞에 나와주세요.
진태
호석 씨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른 조심, 어른 조심하세요. 어른 조심. 독감 조심하세요. 독감.
맞아 맞아, 독감 조심해야 돼요.
이번에 무대 엄청 기대돼요.
멋진 무대하고 오세요.
네, 무대 기대하고 있을게요.
제 앞에 보세요.
호석 씨, 새해인데 하트 한 번만요.
불꽃! 나오세요, 앞에.
조심, 앞에 조심하십시오.
호석 씨,
호석 씨.
나가시라고요. 여기는 여기는 안 돼요.